네, 김남조 시인의 가고 오지 않는 사람이라는 시가 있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가고 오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더 기다려 줍시다. 더 많이 사랑했다고 부끄러워할 것은 없습니다. 더 오래 사랑한 일은 더군다나 수치일 수 없습니다. 요행이 그 능력 우리에게 있어 행할 수 있거든 부디 먼저 사랑하고 많이 사랑하고 더 나중까지 지켜주는 이 됩시다. 여러분, 더 많이 사랑한 사람이 기다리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계절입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는 우리가 이 주님을 기다린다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기다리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려 주신 만큼 우리도 주님을 기다릴 수 있을까요? 그분의 임재를, 그분의 능력을, 그분의 회복을 기대하면서 기다린 적 있으십니까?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면 주님의 모든 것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 중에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과 오심을 한번 기다려드리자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를 더 사랑하셔서 먼저 기다리시고 용서해 주시고 먼저 회복시켜 주시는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오시기를 기대하고 있었나요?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땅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두려워 떨기를 바라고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나타나셔서 당신의 찬란한 영광을 보여주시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에 하나님은 당신을 철저하게 숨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하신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하나님은 왜 70년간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침묵하셨을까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에게 먼저 회개할 기회를 여러 번 주셨습니다. 선지자들을 많이 보내어서 권면하셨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이제 포로 생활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신음하는 백성들에게 침묵하시고 하늘 저편으로 몸을 숨기신 것 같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반영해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불처럼 나타나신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 나타나 주셔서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두려워 떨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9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영광 중에 나타나신 사건을 보게 됩니다. 우레와 번개와 뻑뻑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요, 나팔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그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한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에 강림하셨습니다. 그때 온 산이 크게 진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시내산에서 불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처럼 지금 백성들 앞에 임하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바라보며 능력을 바라보며 벌벌 떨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항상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놀랄 일도 아니지만 연약하고 한계가 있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는 항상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방법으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성육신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 완전한 인간으로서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 위에서 희생제물로 받으시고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나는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 구속 사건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생각할 수도 없는 놀라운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방법으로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런 하나님 성품에 기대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죄로 인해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시내산에서 영광 중에 나타나셨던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셔서 구원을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지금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분의 성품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을 붙잡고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은 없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고 섬기는 백성들에게 불과 같이 나타나서 구원을 베풀어 준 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신들, 우상들은 참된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인격이 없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앙망하고 있습니까? 또 어떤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성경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바라고 구하고 기도할 때 꼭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들을 실망시켜 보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물이 필요할 때 반석을 쳐서 물을 내어 주셨습니다. 고기가 필요할 때 메추라기를 몰아주셨어요. 매일 먹을 수 있는 만나를 하늘에서 공급해 주셨습니다. 또 광야를 지나는 동안 신발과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앙망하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니까, 고통을 당하니까 그제서야 비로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문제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도 하나님께 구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지금 하나님과 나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 이것을 점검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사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 지었던 죄와 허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쑥스럽고 민망한 일입니다. 70년간 이 포로 생활을 통해서 그 죄값을 치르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떤 관계에 있으신 분이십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구원을 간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진흙이고 하나님은 토기장이 아니십니까? 즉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는 하나님 자녀라는 뜻이에요. 이사야는 토기장이와 진흙의 관계를 하나님의 주권으로 설명하는 다른 본문과는 달리 여기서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이겨서 그릇을 빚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지 않습니까? 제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구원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를 결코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살 수 있는 그 열쇠는 오직 토기장이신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9절 말씀에 보면요, 너무나 간절하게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이렇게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원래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아버지신데 죄로 인해서 그 관계가 깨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하늘을 가르고 강림해 주십시오. 예전에 시내산에서 불처럼 임하셨던 것처럼 지금 오셔서 놀라운 구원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평안하다면, 사랑으로 맺어 있다면 이런 기도를 드리겠습니까? 원래 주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 토기장이시고 우리 진흙 아닙니까? 하나님 자녀 아닙니까? 우리를 외면하시겠습니까? 제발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어 있다면 이렇게 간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기도 내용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읽은 본문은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고린도는 어떤 도시보다도 굉장히 부유한 도시입니다. 부가 너무 많이 쌓여서 타락과 음란한 문화가 성행했던 곳, 죄가 넘쳐난 그런 도시입니다. 그 당시 인구가 약 60만 명 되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고린도에 몰려서 생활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 유대인들도 약 2만 5천 명 정도가 회당을 중심으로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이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복음을 듣고 회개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도 있었고, 이방인들 중에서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지역에 고린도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요, 그 땅이 워낙 상업적이고 또 타락한 그런 죄의 도시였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 그 관계 속에서 다양한 문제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시대를 막론하고 그 시대에 진짜 교회가 존재하는 것 얼마나 중요한가. 또 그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세상 가운데 잘 흘러 들어가는 것 얼마나 중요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교회, 진짜 성도가 오늘날에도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진짜 교회와 성도들은요, 시대 상황이 어떠하던 간에 전쟁이 났던 기근이 났던 전염병이 창궐하건 핍박이 있건 부하던 가난한 건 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안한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로 받아들여지고 그 말씀만 바라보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와 교인들이 진짜 교회요, 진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 산성교회가 이 시대를 밝혀줄 진짜 교회, 진짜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읽어보면요, 거짓과 음행과 우상숭배와 간음과 남색과 술 취함과 또 서로 재판을 거는 일 등 여러 가지 문제가 굉장히 많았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자, 여러분, 무엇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고린도 교회와 교인들은 제대로 신앙생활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 자체가 죄가 넘치는 환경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묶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문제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지라도 거기에 묶이지 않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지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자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고통과 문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아예 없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파도처럼 늘 우리에게 밀려옵니다. 크거나 작거나의 차이이지 그 파도 자체가 우리 인생 가운데 없어지지는 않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그 파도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파도 타기를 하면서 그 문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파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파도 타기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사하는 이유도 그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묶이고 고통받고 신앙생활 힘들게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자유합니다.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은혜가 있었나요? 그들은 왜 묶이지 않고 자유했습니까? 그 구체적인 이유가 5절부터 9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첫째로는 예수 안에서 진리에 대한 이해가 풍족했기 때문에 감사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을 보시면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언변, 모든 지식, 그리스도의 증거, 이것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진리에 대한 이해가 뛰어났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교인들이요, 말이라든지 연설이라든지 가르침이라든지 교리를 잘 이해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잘 설명해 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주님 안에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내 지식과 내 지혜로 예수님의 복음을 이해하고 전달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즉 은혜 안에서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증거가 해석되어지고 전달되어져서 견고해졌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너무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불안한 요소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유행하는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복음을 듣고 이거는 철학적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는데 하고 지적인 허영으로 복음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이해하고 잘 전달한 것, 그래서 열매가 풍성하게 나타나게 된 것, 그것이 바울이 생각하기에 너무너무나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렸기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여기 은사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여러분, 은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모양을 갖추게 되는 것, 그것이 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값없는 은혜가 우리 각자에게 오게 되는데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각자의 그 마음 안에서 나타나는 어떤 능력이 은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요, 이렇게 보면 구제의 은사가 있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지갑을 열어서 섬기는 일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은사입니다. 어떤 분은요, 가르치는 것이 굉장히 재밌고 쉽습니다. 어려운 문제나 어려운 상황도 쉽게 설명하고 잘 풀어서 가르치는 은사가 있다는 것이죠. 또 어떤 분은 돈을 잘 버는 재주가 있습니다. 돈의 흐름을 잘 알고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겠다, 이렇게 잘 캐치해내서 돈을 잘 버는 그런 은사가 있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악보를 한 번만 봐도 노래를 잘 이해하고 잘 부를 수 있는 그런 은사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값없이 은혜로 주신 것들이 은사로 사용될 때에 그것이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열매는 내가 먹어요? 내가 먹지 못합니다. 나의 열매는 누군가가 먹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주신 은사는요, 타인을 위한 것, 이웃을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은사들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그 은사로 말미암아 이웃들이, 남들이 복을 받고 주님께 나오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 고린도 교인들이요, 받은 은사를 그렇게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부족함 없이 풍성하게 사용해서 이웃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또 교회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8절에 나와듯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다는 거예요. 즉 그날은 어떤 날이에요? 재림의 날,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아까 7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이요, 주 안에서 복음에 대한 지식에 풍성해지고 하나님 값없이 주신 은혜, 그 은혜를 받아서 은사를 풍성하게 나눠줌으로 생활하고 있는데 무엇을 기다리면서요? 주님 다시 오실 날, 재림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면 고통마저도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심판의 날, 우리 모든 고통과 아픔이 보상받게 됨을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침내 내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한 동행과 위로와 기쁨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 가운데에 주님을 기다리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림하시는 주님을 소망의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내의 기간이 너무나 긴 것 같고 힘이 들고 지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 과정마저도 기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여파가 언제까지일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변종 바이러스가 생겨서 또 우리를 괴롭힐 수 있죠. 그래서 더 답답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며 인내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또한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또 예수 안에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성도들의 모습이 진짜 성도들의 모습이고 진짜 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에 상관없이, 고난과 역경과 파도에 상관없이 무엇을 기대하며 누구를 기다리는가가 정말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말씀에 나타난 기다림과 고린도전서에 나타난 기다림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구약의 이사야서에서는 바벨론 포로의 삶이 언제 끝날지 모르면서 답답해하면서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하나님 기다렸습니까? 하늘을 막 가르고 강림하셔서 불처럼 임하시는 권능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또 신약 고린도전서에서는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은사를 잘 활용하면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기다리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이 두 가지 본문을 통해서 중요하게 우리가 붙잡아야 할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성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고린도전서 1장 9절 말씀에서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교제는 코이노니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세상의 교제와 만남이 아닙니다. 이 교제의 기초는 바로 예수님과의 나눔인데, 이것은요, 신적인 성품에 우리가 직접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교제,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일어나려면 우리가 십자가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고난 주간이 아니고, 우리가 고난 주간 가운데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을, 고난을 함께하는 그런 기간이 아닐지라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십자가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주님과의 교제가 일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내 자아가 죽는 경험을 해야, 그 십자가에 참여해야 주님과의 진정한 교제가 가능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주님과 진정한 코이노니아 교제가 일어날 때 우리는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땅의 것들을 바라보고 땅의 것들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 예수 생명을 기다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해서 주님과의 교제를 기대하면서 기다리시길 축복합니다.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아닌 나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길 기대하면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신의 성품에 우리가 참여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기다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대림절 기간 동안 그렇게 의미 있는 하늘의 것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